오늘의 질문! 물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불꽃이 있다? 오늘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궁금냥 등장! 불꽃에 물이 닿으면 꺼지는 게 당연한데 물속에서 불꽃이 꺼지지 않는다는 게 정말 가능한 걸까? 우선 물이 가득 담긴 수조를 준비하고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안전고글을 착용. 뭔가 비밀스런 종이로 싼 스파클러를 요리조리 살펴보는 궁금냥. 아, 그대로 물속에 넣는다! 정말로 꺼지지 않는 불꽃. 부글부글 끓으며 계속해서 타들어가는데 평범해 보이는 스파클러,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있는 걸까? 그 비밀은 바로 스파클러를 둘러싼 이 하얀 종이에 있다. 흔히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유산지를 활용한 것인데 스파클러를 유산지로 감싸는 것만으로도 물속에서 꺼지지 않는 불꽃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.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실험. 하지만 정확한 원리가 궁금하다.
스파클러를 유산지로 감쌀 경우 화약이 물에 젖지 않아 발화점이 쉽게 도달할 수 있고 산화제가 분해되면서 산소를 계속해서 공급해주기 때문에 물속에서도 꺼지지 않고 불꽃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
어떤 물질이 산소와 결합해 빛을 내며 타는 것을 연소라고 하는데 연소의 삼 요소인 탈물질과 산소, 그리고 발화점 이상의 온도가 있어야 물질의 연소가 일어나게 된다. 물질의 연소에 대해 좀 더 알아보자. 여기 종이로 만든 냄비가 있다. 종이는 불에 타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종이 냄비 속 물이 기화하면서 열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종이는 발화점에 도달하지 못하게 된다. 그래서 종이는 타지 않고 종이 냄비 속 물은 끓게 되는 것. 보통의 스파클러를 물속에 넣으면 화약이 물에 젖어 발화점 이상의 온도로 올라갈 수 없게 돼 불꽃이 꺼져버리지만 스파클러에 유산지를 감싸주면 불꽃을 내는 화약이 물에 젖지 않아 발화점에 쉽게 도달하게 되고 불꽃과 함께 산화제가 분해되면서 산소를 지속적으로 공급하는 것. 이렇게 연소의 삼 요소가 충족되며 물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불꽃이 만들어진다는 사실 확인! 오늘의 엉뚱한 질문, 유쾌하게 해결!